와우, 이백삼십. 와. 오! 여러분들 전지훈련 아직도 신청 안 하셨어요? 진짜 빨리 마감된다니까요. 열타 줄이고 싶다면 이번 전지훈련 빨리 신청하세요. 와. 몇, 몇 번이에요?
칠 번이요.
칠 번인데 백사십오 미터 친 거야?
네.
칠 번 가지고 몇 미터 쳐?
거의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오 쳐요.
백사십에서 백오십?
네.
장난 아닌데? 나이가 근데
중일이요.
대일?
중일이요.
고일?
중일?
네.
중일인데 백오십 미터 칠 번 치면은 어떻게? 그러면 드라이버나 이런 건 장난 아니겠네?
네.
와. 자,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음, 저랑 사실 좀 친한 형의 딸인데 주니어 선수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번에 또 주니어 시합에서도 입상도 했죠?
네.
그치?
어, 막 우리 딸이 골프를 잘 치는데 입상을 하, 했는데 막 귀에 박도록 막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형, 딸 얼마나 잘 치는데요?
야, 뭐 너랑 한번 칠까? 어, 니네처럼 나오게 할까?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형, 일단 뭐 드라이버 거리 많이 나가면 오게 하세요. 이랬는데 지금 일단 제가 드라이버는 못 봤어요. 칠 번 가지고 쳤는데 백오십 미터를 계속 치는 거예요. 자, 요즘 고민이 뭐야?
음, 숏게임을 잘 못해서 숏게임이 좀 고민.
어, 숏게임이 좀 고민이다. 어, 자, 이름을 얘기 한번 해주세요.
김지율이에요.
김지율. 어디 중학교?
신성중학교요.
신성중학교?
잘 치는 데만 다 들어갔네? 어, 조디아 스폰에.
신성중학교가 사실 전통이 엄청 깊은 학교야.
네.
신성중, 신성고에서 국가대표 막 국가상비군 되게 많이 나왔어.
네.
어, 그리고 저는 분당중앙고인데 어, 저희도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오케이. 그래서 현재 고민이 숏게임인데 우리는 일단 숏게임은 다음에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우리 지율이의 드라이버 거리를 한번 보여줄 거야.
네. 네.
드라이버 거리 자신 있잖아.
네.
자신 있어?
네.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칠 번 한 번만 더 보여주고, 자, 몸 풀고. 오, good shot. 어, 조금 얇게 맞았구나.
네.
어, 자, 오케이. 자, 드라이버 한번. 평소에 몇 미터 정도 나가?
한 이백이십, 삼십 정도.
이백이십, 삼십?
네.
어, 오늘 그러면 삼촌이랑 레슨 해가지고 이백 몇, 사십 가본 적 있어?
네.
있어? 그럼 있, 있네? 어, 그러면 이백오십?
네.
여기서.
네.
있어?
아니, 아니 없어요.
없어?
네.
어,
그럼 삼촌이랑 일단 해봐가지고 어, 이백오십 미터 나가면은 우리 파티야.
음, 네.
어, 오케이. 한번 가보자. 어, 지금 현재 조디아에서 스폰을 받고 있어요.
오, 오, 뭐 삼촌이 뭐 별로 할 게 별로 없는데? 와, 이백이십팔 미터. 와, 대박인데? 진짜 많이 나간다. 볼 스피드 육십. 어, 일단 지율이 그 구질이 뭐야?
구질은 거의 페이드.
페이드? 지금은 드로우 났네?
네.
어, 조금 toe에 맞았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toe 맞은 것 같아?
라운딩 돌 때는 보통 거의 페이드 나요.
음. 거의 페이드나?
네.
지율이가 에임을 조금 왼쪽을 보고 쓰나? 아니면은 내가 페이드를 좀 일부러 계속 좀 치려고 하는 거야? 아니면 그냥 나는 거야?
그냥 나는.
그냥 나?
네.
그러면은 만약에 거리를 좀 더 보내고 싶다, 좀 드로우를 치고 싶다 할 때도 드로우를 칠 수 있어?
어, 생각은 하는데 잘 되진 않아요.
어. 그러면은 드로우를 치려고 할 때는 그 지율이가 알고 있는 이론은 뭐야?
음,
드라이버 왼쪽 dogleg이야. Dogleg이 뭔지 알지?
네.
어, 왼쪽 dogleg이야. 그러면은 좀 오른쪽으로 보고 좀 왼쪽으로 휘어치게 해야겠다, 뭐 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시합 때.
네. 네.
그럴 때 어, 어떻게 해?
그러면 살짝 in to out 느낌으로 약간 오른쪽을 보고.
그렇지, 그렇지. In to out. 음. 오른쪽을 보고 어, 이제 어, 친다는 거지.
네.
어, 어드레스 한번 한번 해봐.
네.
아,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좀 궁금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쳐볼까? 잘 맞았나요? 안 맞나요?
잘 안 맞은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기회를 한 번 더 드릴게요. 잘 안 맞아도 뭐 이백 미터는 그냥 넘기니까. 어, 이건 toe야?
살짝 찍혀 맞은 것 같아요.
잘 찍혀 맞았어? 사실 여기는 와우! 이백삼십! 와, 뭐 페이드 친다면서 왜 계속 드로우 치고 있어? 아, 지금 드로우 보여준 거지?
네.
어, 그렇지. In to out 해가지고 지금 보여준 거잖아.
네.
어, 역시 in to out은 거리가 많이 나가요. 드로우 쳐야 돼요.
네.
근데 지율이는 페이드를 치고 싶어? 드로우를 치고 싶어?
저는 페이드요. 네.
페이드, 그렇지. 페이드가 사실 좀 멋있어. 근데 지율이가 페이드가 나는데 지금 솔직히 페이드가 <laughs> 한 번도 안 나와가지고.
네.
아, 다시 한번 쳐봐. 그리고 또 삼촌이 또 궁금한 게 있어.
네.
지율이 지금 연습 많이 하잖아.
네.
그러면은 몇 시에 연습장 가서 몇 시에 나와?
열한 시부터 연습해서 네, 다섯 시쯤에
공은 몇 개 정도 쳐?
숏게임을 많이 하고 샷은 막 많이 하는 편이 아니라 한 이백 개 정도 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백 개 정도? 그러면 샷은 한 이삼백 개 정도 치고 어프로치를 이제 또 한 몇백 개 하는 거네.
네.
자, 지율이 스윙 한 번만 더 보고 우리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어. 오, good shot. 마음에 들어?
<laughs> 네.
어, 근데 진짜 대박이다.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많이 가지? 자, 지율이 한번 와보세요, 일로.
네.
어. 지율이 어드레스도 되게 좋아. 어, 무조건 거리 많이 나가는 어드레스야.
네. 네.
공위치도 좋고 시선 좋고 뭐 별로 할 게 없는데. 어. 여기서 우리가 이 방향으로 오는 걸 좀 크로스오버라고 그러거든.
네.
어, 약간 이렇게 돼.
네.
근데 사실 이게 좀 이렇게 크로스오버 되는 사람들이 거리가 많이 나.
네.
근데 여기서 지율이가 왜 거리가 많이 나가는 이유는 엄청 많이 꼬이네.
네.
어, 오른쪽으로 체중도 잘 가고 엄청 많이 꼬여. 지율이 미스하면은 좀 오른쪽으로 갈 때 있어?
네.
그치. 아, 그게 지금 여기 보면은 선을 보면 지율이가 스타트 어드레스 할 때 선이거든, 여기가.
네.
근데 손이 지금 많이 높아.
네.
아까 손이 여기서 시작했는데 손이 여기서 높아.
네.
요즘에 이거 레슨 받고 있어?
네, 살짝 아, 밑으로.
그렇지.
밑으로 하는 거.
그래서 요거 손이 너무 앞으로 와 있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오른쪽으로 스타트가 많이 될 수 있어.
네. 네.
이거를 밑으로 좀 내리는 스윙을 해야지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맞는데, 이게 손이 지금 되게 앞으로 내려오니까 클럽 페이스가 많이 오픈해서 맞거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둘 중에 하나 해야 돼. 손목을 많이 쓰던지. 근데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선수하고 있는데 부정확하잖아.
네.
왔다 갔다 하잖아. 그래서 손을 일단 삼촌이 봤을 때는 요 좀 크로스오버 되는 거를 요 라인이랑 이렇게 공 나가야 될 방향, 이거 이게 요렇게 와야지 서로 평행이 돼서 공이 더 똑바로 가거든.
네. 네.
지금 지금은 이 크로스오버가 되니까 내려올 때 손이 더 앞으로 들어올 확률이 더 많은 거야. 어, 와. 근데 힙 턴이 엄청 좋네. 지금 삼촌이 봤을 때는 좀 골반이랑 몸 도는 거는 너무 좋아. 지금 좀 배치기 할 때 있어?
네.
지율이는 스타트가 왼쪽으로 가서 간 거보다는 오른쪽 가는 게 좀 더 있지.
네.
이 손이 높고 발도 사실 조금 들려. 그래서 삼촌이 지율이 스윙 따라해 보면은 되게 좋거든. 테이크백.
네.
여기서 약간 여기 앞으로 넘어오지.
네.
이렇게. 그랬다가 내려올 때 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크로스오버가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들어오는 거야.
네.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하면 발이, 오른발이 너무 앞으로 떨어져.
네.
이게 앞으로 떨어지면은 배치기 할 확률이 많잖아.
네.
근데 이게 좀 옆으로 떨어지면, 오른발이 옆이 좀 떨어지면은 왼쪽 힙이 좀 돌아서 이 방향으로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지율이는 엎어치는 쪽은 절대 안 나오는 거야.
네. 네. 네.
배치기 쪽만 나오는 거야. 근데 사실 배치기 쪽 나오는 사람들은 좀 감아서 원래는 드로우를 치는 게 원래 맞는 거고, 나는 페이드를 치겠다는 사람들은 하면 공 스타트를 왼쪽으로 보내야 돼.
네. 네.
그게 페이드잖아.
네.
그래서 스타트 방향을 일로 와봐, 지율아. 어드레스 한번 해봐. 지금 당장 뭐 백스윙을 연습을 하고 있잖아.
네.
어, 그거는 지금 빨리 바꾸기는 힘든데 어드레스 한번 해보면은 나는 페이드가 자신 있다잖아.
네. 네.
백스윙 한번 들어와봐. 짠짠짠. 어, 들었어. 너무 좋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지율이가 좀 연습해야 될 게, 나는 한 이만큼만 든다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
네. 네.
좀 백스윙이 짧으면은 더 몸으로 치기가 더 쉽거든.
네.
근데 일단 좀 약간 요거야.
네.
어, 일단 알고 있고 백스윙을 어, 요만큼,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내리면은 힙 턴이 너무 좋거든.
네.
짠짠짠짠 들어오면은 이 공간이 가까워야 돼.
네.
얘랑 얘랑 허벅지랑 공간이 가까워야 되는데 지율이는 여기서 스타트가 일로 들어오는 거야.
네.
그러면 페이스가 많이 오픈되잖아.
네.
그치? 그래서 일단 위에서 밑으로 그 로리 맥킬로이 하는 드릴 봤어?
네.
어, 내려서 내려서 이게 맞고 공간이 가깝잖아.
네.
지율이는 헤드 패스가 여기로 들어와야 돼.
네.
어, 근데 지율이가 앞으로 들어와서 지금 일로 가거든. 어, 이 공간이 계속 어드레스 해봐. 지금 이 공간 있지?
네.
간격. 그러면은 테이크백도 들었잖아. 어, 그건 이 간격 있잖아.
네.
그러면 맞고 나서 계속 이 간격이 계속 가, 비슷해야 돼.
네.
너무 팔을 뻗으려고 하지도 말고.
네.
다시 어드레스. 지율이는 많이 위에서 밑으로 들면은 수직 낙하?
네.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몸 턴을 많이 하지 말고.
네.
봐봐. 삼촌 보면 여기서 몸을 내가 빨리 열, 열어버리잖아.
네.
그럼 손이 지금 앞으로 오지.
네.
근데 지금 우리는 떨어뜨려야 되잖아.
네.
그래서 어깨 가슴을 잡아놓고 계속 머릿속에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 돼.
네.
그렇지? 요즘 연습하는 게 이거야?
네.
근데 몸을 돌라 그러면 손이 다시 앞으로 와.
네.
어, 다시 다시 어드레스. 백스윙 들고, 어, 한번, 그렇지, 그렇지, 어, 스윙, 어, 오케이. 자, 쳐보자 이제. 이게 사실 뭐 바로 뭐 엄청나게 고쳐진다는 게 아니고, 이제 주니어 선수니까 하루에 뭐 일곱 시간씩 연습하잖아요. 근데 이제 머릿속에 이미지가 되게, 되게 중요해요. 아마추어나, 예, 프로나 주니어 선수나. 그래서 내가 내 문제점이 뭐다, 그 문제점을 고치려고 좀 반대되는 동작을 좀 많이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로리나 타이거나 이제 보면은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을 내릴 때 우리가 뭐 등지고 쳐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다운스윙 한 번, 어, 두 번. 예, 손이 되게 앞으로 들어오는 분들, 어, 나는 좀 슬라이스가 좀 심하다 하는 분들이 오늘 영상을 좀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요런 구질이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어, 좋습니다. 어, 어, 많이 내려왔어. 그리고 주니어 선수를 보면서 이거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좀 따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이, 음, 이거는 계속 기억을 해야 돼.
네.
지우라, 어, 보이지? 근데 공이 맞을 때 확실히 좀 어리고 주니어 선수니까 골반이 여기 있어 지금. 어, 임팩트 맞을 때.
네.
어, 삼촌도 옛날에 막 여기까지 들어갔어.
네.
자, 그래서 피니시는 뭐 백 퍼센트네. 너무 좋다. 그래서 전 아마추어 분들이 쳤을 때, 피니시를 했을 때 지금 이 지율 선수처럼 피니시를 좀 이렇게 좀 모았으면 너무 좋겠거든요. 예, 그래서 이 지율 선수 스윙을 보면 팔이 굉장히 잘 묶여 있어요. 예, 벌어지지 않고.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좀 이렇게 이렇게 좀 벌어지는 스윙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힘을 줘도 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근데 되게 지율이가 장점이 있어. 일단 몸도 좋고 거리가 많이 나가.
네.
어, 그러면 삼촌이 봤을 때도 숏게임을 엄청 많이 해야 돼. 계속 어, 퍼팅, 퍼팅, 숏게임, 숏게임 하다 보면은 거리는 어차피 나이 먹잖아? 더 늘어 이제.
네.
어, 근데 스윙 이론이 좀 이런 이미지가 좀 가져져 있, 있어야 돼.
네.
그래서 오늘 일단 제가 어, 지율이한테 레슨한 내용은 뭐, 근데 뭐 했어 오늘?
팔, 이렇게 가지 않고
그렇지. 어.
여기서 여기 간격 더 가까이
어. 그렇지. 어. 음, 음.
하고.
그리고 헤드가 조금 더 이 방향으로 오면은, 그러면 패스가 좀 더, 좀 더 둥글게 이렇게 라운드로 그려지니까 페이드 치기가 좀 더 쉽지.
네. 네. 네.
어, 페이드 치는 사람이 아웃으로 가버리면 문제가 생기잖아.
네.
그치? 그럼 클럽 페이스가 안 닫히잖아.
네.
그치? 그래서 아웃으로 가는 사람은 여기로 들어와서 막아놓고 치는 사람인 거고, 드로우 치는 사람들은 어, 페이드를 난 원한다 그러면은 패스가 여기로 들어와 줘야지.
네.
가슴이 좀 더 열리면서.
네.
그래야지 조금 왼쪽 출발을 해야지. 아니면 똑바로 출발하거나.
네.
어, 오케이. 어, 그래서 요즘에 잘 치는 여자 프로 누구야?
음, 네?
박세리? <laughs> 박세리 말고 어, 누, 누구야?
어, 박민지 프로님이랑 이도원 프로님, 방신실.
아, 그 거리 엄청 많이 나가는 프로 누구지? 아, 맞아 맞아. 어, 걔는 뭐 여기서 여기까지 내리던데 그냥.
네.
어, 그치. 이게 붙어 있던데 그냥.
네.
어, 그치. 어, 그래서 좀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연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크로스오버는 꼭 고쳤으면 좋겠어.
네.
어, 다음에 또 나와줄 거야?
네.
어, 다음에는 거리를 이백오십까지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 숏게임 한번 해볼까?
네. 네.
어, 오케이. 어, 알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